흑마법사부터 보도록 하죠. 지옥 방랑자, 내 손에서 비용이 가장 높은 지옥 주문을 시전합니다. 자, 지옥 주문을 시전한다고 하는데 지옥 주문을 한번 알아봅시다. 이렇게 보면 지옥 주문이 그나마 큰 게 일단 지옥불 폭발, 이번에 새로 나온 카드죠. 그 다음에 어둠의 문, 5코 감소하는 걸 그냥 써준다. 나쁘지 않을 수도 있지만 나쁠지도. 그 다음에 나머지가 그렇게 높은 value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지옥불 폭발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주문을 뽑고 모든 적에게 2피해를 2 줍니다. 그러면 일단은 2뎀은 확정. 그 다음에 그 주문이 지옥 주문일 때 3뎀, 전체 3뎀. 전체 3뎀을 생각해 봤을 때 전체 3뎀의 value는 생각보다 많거든요. 근데 주문을 뽑는다라는 텍스트가 있기 때문에 그것까지 생각하면 더 괜찮을 수도. 다음 카드, 더럽혀진 묘지. 내 턴이 끝날 때 공격력 가장 낮은 아군 하수인을 처치하고 사사 망령을 소환합니다. 3턴 동안 지속됩니다. 이거 쓸 수 있으려면 좀 안 좋은 카드, 그러니까 죽음의 메아리가 좋은 카드를 써야 될 것 같거든요. 공격력이 가장 낮은 아군 하수인이기 때문에 공격력이 낮으려면 공격력이 0인 거, 중립까지. 네루비안 알 적용될 것 같고요. 다크문 조각상에는 안 쓰겠죠. 그 다음에 공격력 1, 트로그, 공격력 1, 에린. 불타는 칼날단 수행사제 쓸 수 있긴 한데 굳이 안 쓸 것 같죠. 사사를 소환한다. 사사를 소환하는 건 템포상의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간들링 사제를 생각해보면 낙제한 하수인을 소환합니다. 낙제한 학생을 소환합니다 였는데 그렇게 큰 의미가 있을까? 어그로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면 그렇게 큰 의미가 있을까 싶습니다. 어그로 덱이 나온다? 잘 모르겠어요. 어그로 덱 위니로 해가지고 내 생각에 이번에 탬신이라는 카드 나왔잖아요. 탬신의 향수. 탬신의 향수라는 카드가 죽음의 메아리를 발견하고 이번 게임에서 죽어야 돼요. 이걸 쓰려면. 죽음의 메아리 하수인을 발견합니다. 내 하수인들에게 그 하수인의 죽음의 메아리의 능력을 부여합니다 라고 돼 있는데, 복사할 만한 죽음의 메아리 위니로 덱을 짜요. 위니로 덱을 짠 다음에 요런 카드들 있죠. 사악한 배송, 임프 소환진 이런 걸로 싹 다 합쳐놓은 다음에 탬신의 향수로 요거 하면 괜찮지 않을까. 죽음의 메아리 덱. 그러면은 8뎀이죠. 8뎀을 7명. 그럼 코스트가 교환 배송, 임프 소환진, 임프 3, 그 다음에 탬신 4, 그 다음에 전체 1뎀 줄 수 있는 게 뭐 있지? 전체 1뎀? 설마 학교에 혼령밖에 없는 거? 모든 하수인에게 2뎀, 양폭탄. 근데 하수인을 낼 수가 없죠? 이게 이번에 새로 나온 카드인데 이걸로 될라나? 영혼 그게 맞는 것 같아. 11코. 이러려면 카드로 줄여야 돼. 코스트를 줄여야 돼. 룬새김 미스릴 마법 막대가 필요하겠죠? 룬새김. 그 다음에 7코 올빼미 죽어 이후. 그러면 얘를 올빼미를 어둠의 문으로 빼온다. 덱에 하수인을 올빼미만 있으면 된다. 올빼미만? 나쁘지 않은 것 같음. 그 다음에 막대로 코스트 1씩 줄이면 0, 2, 3, 2, 7코에 가능. 1코스트까지 어둠의 문으로 5코 줄여서 나온 2코 올빼미 죽임. 근데 상대방 것까지 다 정리를 하려면 영혼 분쇄 정도는 쓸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되면은 여기에 영혼 분쇄가 더 나을 것 같은데? 상대 하수인이 남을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은 0, 2, 3 이거를 학교가 아닌 영혼 분쇄로 한다면 5, 5피해를 주면 웬만큼 정리될 것. 덱 파괴 생각할 필요 없음. 오케이. 탬신 콤보가 0, 2, 3, 3이 돼서 8코 가능. 그러면은 일단 덱에 확정된 주문이 영혼 분쇄 2개, 올빼미 2개, 눈새김 막대 2개, 배송 2개, 임프 2개, 그 다음에 어둠의 문. 암튼 이렇게 하면 덱 하나 나옴.
반다르 흑마 하면서 미친 가판 나온 덱에 그냥 다 쑤셔 넣으면 됨. 가능하죠? 자, 다음 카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마법사. 이거 비대한 악. 모든 적 하수인에게 5의 피해를 무작위로 나눠 입을 수 있습니다. 잔상이에요, 잔상. 이거라고 보면 돼. 사제의 역병, 파멸의 역병. 근데 3코 얘는 4뎀이야. 그리고 생명력 흡수가 있고 저 카드에는 생명력 흡수가 없죠. 5데미지인데 최대 한 턴에 15데미지. 근데 흑마가 이걸 쓸 일이 있느냐. 근데 저는 아까 그 덱을 만들려면 주문이 많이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내 생각에 그 덱을 만들려면 지옥 방랑자를 넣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한 게, 지옥 방랑자가 어둠의 문을 써주기도 하거든. 그리고 주문을 뽑아주고, 나는 이거 가능성 있다고 봅니다. 이거 가능성 있어요. 이걸로 충분히 만들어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지옥덱? 지옥덱 가능하다. 그리고 이제 변신 카드는 하수인이 아니기 때문에 변신 카드를 넣고 카드를 3장 또 뽑고 하기 때문에 그 턴을 앞당겨 줄 것이다. 그죠? 근데 균열을 넣으면 균열이 지옥 주문이네? 균열도 지옥 주문이야? 그러면은 지옥불 폭발 가능하죠? 무덤 파멸자, 내 손에 있는 지옥 주문 복사. 복사할 만한 지옥 주문은, 지옥 주문이 내 생각에는 어둠의 문 복사해서 오면 될 것 같고, 이 지옥불 폭발 주문도 복사할 만해요. 복사해서 그 6호짜리로 쓰면 됩니다. 스스스를 저는 좋아하기 때문에 스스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덤 파멸자로 복사를 할 수 있다. 그리고 지옥방랑자로 사용을 하면 된다. 일단 덱 하나 나왔어요. 파괴의 씨앗, 이거는 균열을 섞어 넣는데 이것도 뽑고 뒤에 카드를 뽑기 때문에 이게 필드 템포를 맞춰줄 거란 말이죠. 그러면 아까처럼 주문이 많이 필요한 덱들 있잖아요. 하수인을 올빼미 하나만 넣고 탬신으로 싹 다 중매를 맞춘다든지, 그렇게 하려면 파괴의 씨앗도 쓸만하다고 생각해요. 일단은 균열을 섞어놓는 게 탬신에 있어서 균열에 관한 카드가 좀 더 나오지 않는 이상 그렇게 큰 의미가 없지 않을까. 옛날에 이제 균열처럼 이제 영혼 파편이 있었는데, 영혼 파편을 이제 말리시아를 해서 속공을 쓰는 카드가 있었죠. 그런 것처럼 균열에 관련된 카드가 더 나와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희생의 소환사 있잖아요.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올빼미가 7코야.
올빼미가 7코예요. 올빼미가 7코인데 3코로 바로 죽일 수가 있어. 어둠의 문으로 뽑은 올빼미 2코, 5코스트 때 2코 나가고 3코로 죽이고 8코 하수인 소환. 이게 된단 말이죠. 그럼 8코 하수인이 뭐가 있냐. 자, 요거 있죠. 이거 일단 속공이라 좋아요. 누더기 골렘 부감도 좋고요. 스니드도 스탯 좋고요. 얘도 스탯 좋아요. 모아그 나오면 훨씬 좋죠. 일단 대부분 좋습니다. 궁극의 심연 빼고는. 내 덱에서 소환이네? 내 덱에서 소환이면 의미가 그렇게 크게 없을 수도. 7코를 가져온다. 근데 제가 하수인이잖아. 그러면 아까 그 덱에는 넣을 수가 없어. 그러면 얘는 빠꾸. 얘는 안 돼. 리치 탬신 모든 하수인 피해 3. 일단은 지옥의 불길 4코. 그 다음에 균열. 이거 셋 섞어 넣는 거 아까 이거였죠. 파괴. 얘는 넷 섞어 넣으니까 뭐 2코, 2코, 1코 정도라 쳐도 1, 2코. 카드를 3장 뽑는다. 역화잖아. 역화잖아. 그럼 3코. 그러면은 총 거의 한 9코인데 6코급인 거예요. 이거 너프 먹을 거예요. 너프 먹을 겁니다. 그 다음에 지옥 균열. 이거 0 능력이 균열을 섞어 넣는 거죠. 카드를 뽑고 한 장 섞어 넣는 거예요. 카드를 뽑을 수 있어. 일단 중요한 건 카드를 뽑을 수 있어. 균열도 뽑아도 새로운 카드가 계속 들어와요. 균열을 섞어 넣지만 뽑을 때 시전이라 결국 덱 안에 있는 카드를 뽑는 것이다. 덱 압축에 매우 좋을 것. 이렇게 예상을 하는 거죠. 탬신 상당히 좋은 카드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덱이 지금 보이고 있어요. 자, 공복의 누더기 골렘. 모든 적 하수인에게 피해를 1 줍니다. 그 하수인의 공격력을 얻습니다. 이게 쓸 수는 있는데요. 그 공격력을 얻기 위해서 명예로운 일격을 위해서 쓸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모든 하수인에게 1 주는 게 꽤 많거든요. 차라리 이거 쓸 바에는 이거 쓰겠어, 이거. 왜냐면 1 준 다음에 또 전투의 함성 반복하잖아. 저 카드 넣을 자리에 차라리 이걸 넣겠어요. 어차피 1뎀 주는 건 기본이니까. 자, 이제 흑마는 이렇게 다 봤고요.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